Hot place를 지금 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명 배틀 와그라운드. 형님들 들어보셨습니까? 배틀 와그라운드. 안녕하세요, 선치보 시청자분들, 선짱입니다. 지금 제가 보여드릴 영상은요, 간만렙 달고 제 방송에서 항상 물어보시는 질문이 간만렙 달고 도대체 무엇을 해야 돼요? 뭐부터 해야 될까요? 정말 모르겠어요. 파밍하는 법 좀 알려주세요. 제발 좀요. 라고 어, 많은 분들이 말씀하셔서 제가 직접 간만렙 달고 나서 해야 되는 것들에 대해서 간략한 아이템 파밍법에 대해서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여기는 어둠의 안이에요. 자, 어둠의 안 가시면은 이렇게 저녁회가 있어요. 지금 소교가 열렸고 격전의 아제로스 시나리오 퀘스트를 하다 보면은 이렇게 저녁회가 열려요. 여기에서 이백십 아이템을 줍니다. 만렙 찍고 나서 아르거스, 뭐 안토러스 지역에 있는 거기에서 파밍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저녁회를 하셔서 이백십짜리 아이템을 맞추시면 됩니다. 제가 맞췄어요. 이렇게 보이시죠? 무덤거리. 여기서 티탄별인까지 나옵니다. 무기까지 나와요. 이렇게 지금 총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를 맞췄는데 여기에서는 장신구랑 액세서리는 나오지 않다고 합니다. 액세서리와 장신구는 안 나오고요. 방어구와 무기가 나옵니다. 그래서 제 현재 원래 유물무기를 작, 장착을 하면은 이렇게 성물, 성물들을 이렇게 또 따로 파밍해야 됐잖아. 이게 의미가 없어졌어. 의미가 없어지고, 이게 정말 높은 사람들은 껴도 상관없겠지만은 지금 저처럼 간만렙이신 분들은 의미가 없는 거야. 백칠십사밖에 안 돼, 무기, 무기가. 하지만 방금 거기에서 먹은 무덤거리 무기는 이백십이야. 그렇기 때문에 초보분들한테는 정말 안성맞춤인 파밍이죠. 지금 제가 여기로 가는데 이 저녁회와 또 다른 게 있어요. 이따가 또 보여드리겠지만은 제가 왜 제목을 배틀 와그라운드라고 지었겠습니까? 다들 배틀그라운드를 많이 해보셨겠지만 위에서 보급품이 이렇게 떨어져요. 보급품이 팍 뚜루루루 떨어져. 근데 진짜 여기에서 와우 안에서 보급품이 떨어집니다. 정말 재밌습니다. 이렇게 파밍하면은 금방 제가 백육십, 백사십 대였는데 아이템 레벨이 백구십삼까지 올라갔죠.
갑시다, 어둠의 안. 아, 어둠의 안 또 꿀팁이 하나 있습니다. 우리 복귀 유저분들이나 앞으로 하시는 분들을 위한 꿀팁인데, 어둠의 안 스토리를 하면은 여기에 퀘스트를 하다 보면은 여기 여관이 생겨요. 여관. 근데 여관이 있는데 저는 이게 부캐라서 스토리를 안 했습니다. 하지만 짜라란 귀환석을 쓰겠습니다. 그리고 어디로 나오는지 보세요. 짠! 바람의 속삭임숲. 여기가 바로 악령숲인데, 여기에서 귀환 지정을 해놓은 다음에 보급품을 가는 게 가장 빠릅니다. 가장 빨라요. 여기 새로 있는 여관 말고 악령숲, 바람 속삭임의 숲에서 귀환 지정을 하고 나서 이렇게 다니면은 굉장히 빠릅니다. 아시겠죠? 여기에서 나온 무기가 굉장히 좋아, 형들. 대박 사건이야, 이거. 외형도 약 그거야. 죽음의 기사 외형이야. 이거야. 무기가 조금 예쁘죠? 특이하죠? 시, 신상이야, 신상. 무기 신상이라고. 이렇게 무기 생긴 건데 제가 간지 쌈뽕나게 외형을 바꿨습니다. 원래 제가 공개 채널은 항상 꺼요. 이런 잡담이 많아서. 원래 나가기 공개하는데, 왜냐면은 여기에서는 안 끄는 이유가 보급품, 시간, 전달 언제 됐는지 소통을 하기 위해서 저는 켜놓기, 켜놓고 있습니다. 난리도 아니죠. 어, 뱅기 올 때 안 되었었나요? 오십삼 분. 어, 이제 오겠다. 어, 형님들 준비하십시오. 저기 온다, 저기 온다, 저기 온다. 저기 보급품. 저기 여기 여기 여기. 사람들 막 돌아다니죠. 와, 보급품 따라, 따라가고. 오. 따라가, 따라가, 따라가. Mayday, mayday, mayday. 여기 떨궈줘, 여기 떨궈줘. <laughs> 배틀 와그라운드. 엄청 빨라서 빨리 따, 따, 날아가야 돼요. 사람들 막 올라오죠, 올라오죠, 올라오죠. 보이죠? 채팅창 난리 났죠? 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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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떴다. 그만 가! 개멀다? 아, 어디까지 가는가? 내가 봤을 때 소용돌이의 늪까지 가는 것 같은데? 아, 너무 멀어! 아, 너무 먼데요?
고대의 검? 고대의 정령? 아, 여기. 에이, 설마. 아, 개오바다. 사람들 당황했다. 아, 개. 왜 이렇게 멀리 가는 거냐, 쟤? 어째 떴다, 떨어졌다, 떨어졌다, 떨어졌다. 떨어졌다. 보이죠, 보이죠, 형님들. 전쟁 보급품 상자. 빨리 가야 돼. 못 먹을 수도 있다고. 지금 몇 시야? 오십사 분이거든? 지금부터 이십 분씩. 빨리 가서 먹어야 된다고. 제발, 조, 티탄 별임이 나오길. 아, 너무 멀다. <laughs> 왔다, 왔다, 왔다.
봐주지 마라. 이 야만적인 엘프, 네게 그런 호의를 베풀 것 같.
왔다, 왔다. 왔다. 이야. 어디서 이런 유저들이 많았나. Looting. 맵, 미니맵에도 이렇게 뜨죠. 이야, 무덤거리 한손검. Nice. 냉죽한테 쓰면 되겠다. 냉죽이 쓰면 됩니다. 아싸, 무기 얻었다. 게이드. 이렇게 하시면은 손쉽게 뭐 귀찮게 뭐 던전 안 가도 아이템 farming할 수 있어요. 깡신던보다 훨씬 더 높은 템이 나오기 때문에 우리 형님들 꼭 보시고 farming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화이팅! 배틀 와그라운드!
Back from the dead.